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검찰이 북한의 사이버 범죄 자금에 대한 공식 몰수 판결을 요청하는 문건을 제출했습니다. 수억 달러로 추정되는 북한의 불법 범죄 자금이 미국 국고로 귀속될지 주목됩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연방검찰이 지난달 31일 연방법원에 제출한 문건입니다. 북한 해커의 불법 수익금으로 추정되는 암호화폐 계좌에 대한 공식 몰수 판결을 요청하면서 미리 작성한 판결문 초안까지 제출한 겁니다. 연방검찰은 이를 통해 북한의 불법 자금이 들어있는 약 400개 암호화폐 계좌가 미국 국고로 귀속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연방검찰은 지난 2020년 3월 북한 해커들의 불법 수익금으로 추정되는 암호화폐 계좌 146개에 대해 민사 몰수 소송을 제기했으며 같은 해 8월 별도의 소송을 통해 추가로 280개의 암호화폐 계좌에 대한 몰수를 추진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가 자금 세탁 범죄 성립 요건과 몰수의 근거 등을 더 명확히 해야 한다는 이유를 들어 소송을 한 차례 기각하면서 검찰은 새로운 소장과 관련 서류를 다시 제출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연방검찰은 소송 제기 이후 2년이 지난 현재 시점에 또다시 궐석 판결, 즉 피고가 응답하지 않아 원고의 주장만을 바탕으로 하는 결정을 요구하는 문건을 제출하게 된 겁니다. 검찰이 몰수를 추진 중인 계좌에는 2018년과 2019년 사이 북한이 한국 등의 암호화폐 거래소 등에서 탈취한 암호화폐가 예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확한 액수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검찰은 앞서 재판부에 제출한 문건에서 각 암호화폐 거래소의 피해 금액을 명시하며 대략적인 금액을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르면 한국 소재 암호화폐 거래소는 2018년 말 10,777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21만 8천 이더, 9,999만 도지코인 등 약 2억 3,433만 달러어치의 암호화폐를 북한 해커들에게 절취당했으며 한국의 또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는 2019년 11월 4,850만 달러를 탈취당했습니다. 만약 재판부가 이번 검찰의 요청을 받아들일 경우 문제의 계좌 약 400개에 예치된 암호화폐는 미국 국고로 귀속됩니다. 하지만 VOA가 검찰이 몰수를 추진 중인 계좌의 잔액을 조회해본 결과 이더리움의 이더를 취급하는 계좌 일부의 자금이 남아있을 뿐 상당수 비트코인 계좌는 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한 해커 등 특정인이 이를 다른 계좌로 옮긴 것인지 아니면 미국 검찰이 미국 정부 소유 암호화폐 지갑으로 이체를 한 것인지는 현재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타이완 해협을 둘러싼 미중 갈등이 계속되면서 이 지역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할 경우 한국과 일본 등 역내 동맹들의 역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직 관리들은 타이완 유사시 주한미군의 개입은 가능하다고 진단하면서도 대북 억지력 유지 등을 고려해 실제적인 역할은 제한적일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4월 미국 하원 청문회에서는 중국이 타이완을 침공할 경우 군사계획과 한국의 역할에 대해 한국 새 정부와 공개적인 논의가 필요하다는 주문이 나왔습니다.
I do think that we do need to take a public posture and with the new South Korean government on what we're prepared to do and what they're prepared to do.
지난달 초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의 타이완 방문 후 중국이 타이완 포위 군사훈련에 나서며 긴장이 고조되면서 타이완 유사시 역내 동맹 역할에 관심이 커졌습니다. 미국 중앙정보국 CIA 출신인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은 2006년 미한 장관급 전략대화에서 한국의 입장을 존중하는 조건으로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존중하기로 합의한 만큼 주한미군의 타이완 사태 개입이 가능하다고 해석했습니다.
South Korea has already agreed in 2006 on the strategic flexibility of U.S. forces on the Korean Peninsula being used in contingencies other than related to North Korea. South Korea has no veto over the deployment of or redeployment of U.S. forces.
클링너 선임연구원은 다만 타이완 해협에서 무력 충돌이 벌어지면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주일미군이 가장 먼저 투입되고 일본은 군수와 보호 지원을 제공하며 한국은 직접 관여 대신 미국이 타이완으로 병력을 전환함에 따라 대북 억지와 방어에 더 부담을 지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미연합사 작전참모 출신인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타이완 유사시 주한미군의 참여는 가능하다면서도 중국이 타이완을 침략할 경우에도 주한미군과 한국군의 우선순위는 대북 억지력과 준비태세 유지라고 강조했습니다.
If there is a contingency in Taiwan, the first priority for U.S. and Korean forces in South Korea is to deter an attack from North Korea. If forces are needed from Korea, U.S. or Korean forces to assist in a contingency in Taiwan, that decision will be made at the highest level to do that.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NSC와 국방부 관리 출신인 미국 기업연구소의 잭 쿠퍼 선임연구원은 현재로선 타이완 시나리오에서 한국의 기여는 비교적 제한적일 것이라면서 한국이 전략적 유연성을 발휘하는 것이 한국 측에도 합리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쿠퍼 선임연구원은 한국이 주한미군의 배치 가능성을 제안한다면 미국 역시 위기 상황에서 한국을 지원하기 어려울 것이며 국방부 일각에서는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하면 병력 수준 제고를 요구할 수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강제 실종은 테러 범죄로 북한에서는 지금도 이런 범죄가 지속되고 있다고 아리엘 둘리츠키 전 유엔 강제실종 실무그룹 의장이 말했습니다. 둘리츠키 전 의장은 1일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강제 실종은 실종 피해자가 세상과 소통이 완전히 단절돼 고문과 살해를 당하고 가족은 실종자의 상황을 알 수 없어 무기력과 두려움에 빠진다면서 가족을 돕는 변호사와 친척, 인권 옹호가마저 보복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 강제 실종은 사회적 공포를 조장하는 테러 범죄라고 강조했습니다. 둘리츠키 전 의장은 그러면서 북한은 국내 자의적 체포와 수감뿐 아니라 외국인 납치까지 수십만 명에 대해 여러 형태의 강제 실종 문제를 일으켜왔다며 지금도 중국에서 강제 북송된 탈북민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북한 내 정치범 수용소 수감자들에 대한 소재 파악도 불가능해 북한의 강제 실종 범죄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지속적인 정보 공개와 캠페인을 통해 추가 범죄를 예방하고 강제 실종 피해자가 잊혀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며 특히 북한 정권뿐 아니라 북한을 두둔하는 정부를 상대로 투쟁하는 사람들을 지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추가 핵실험을 통한 핵무기 보유를 계기로 국지 도발 시 더욱 공세적으로 나올 우려가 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국가정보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은 지난달 31일 공개한 북한 군사력 강화 정책 관련 보고서에서 북한이 핵실험이나 국제적 충돌 등 중대 도발에 나설 경우 한국 정부의 담대한 구상의 동력이 약화되고 강대강 대결로 치달을 우려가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스스로를 핵무기 보유 전략국가로 인식해 국지도발 시 보다 공세적 태도를 취할 가능성이 크다며 추가 핵실험으로 전술 핵무기 개발이 구체화되면 핵무기 사용 위협 빈도와 도발 강도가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이 핵무기로 안보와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판단 아래 한국 위협과 군사력 강화를 지속할 가능성이 크다면서 한반도 문제 관련국들은 한반도 위기관리와 확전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미한 양국은 확장 억제를 통한 대응 원칙 마련과 동맹 강화 방안 등을 수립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엔 산하 국제해사기구 IMO 회원국으로 미사일 발사 전 사전 통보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 북한이 최근 IMO가 개최한 회의에 참여해 선박 검열 절차 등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국가해사감독국은 1일 홈페이지를 통해 지난 7월 25일부터 29일까지 화상으로 열린 IMO 협약 이행 전문위원회 8차 회의에 IMO 주재 북한 상설대표부 부대표와 해사감독국 간부들이 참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외국 선박의 검열 절차를 통일하기 위한 조치와 외국 선박의 검열 자료 분석 등 IMO 협약 이행 문제 등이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IMO는 미사일 사전 통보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북한과 관련해 북한은 IMO 회원국이자 여러 조약의 당사국으로 올해 말 IMO 회원국 감사 체계에 따라 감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